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스토리만 잘 따라가면 만날 수 있는 일반적인 보스들과는 다르게 숨은 조건, 게임 속 서브 퀘스트들을 파헤쳐야 만나볼 수 있는 히든 보스들은 만나는 조건도 훨씬 까다롭고 난이도도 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상징적이고 유명한 경우도 있는 이 숨은 보스들 중에는 말도 안 되는 사전 조건 혹은 선을 넘는 난이도 때문에 존재를 알고도 유저들이 피해갈 정도로 무시무시한 보스들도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종 보스보다도 훨씬 강했던 흉악한 히든 보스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일본의 게임 제작사인 케이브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탄막 슈팅 게임을 만든 회사로 기네스에 올라가 있을 만큼 탄막 깎는 장인들이 모여있는 탄막에 미친 회사입니다. 탄막 슈팅 고인물 유저들을 위해 게임을 만드는 만큼 게임들의 난이도도 전부 상당한데요. 그중 도돈파치 최대 왕생이라는 게임은 출시 당시부터 공식 코멘트로 케이브에서 인류에게 보내는 도전장이라는 도발적인 멘트로 이를 악물고 만들었다는 느낌을 팍팍 주면서 고인물 유저들까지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출시 후 밝혀진 그 내용물은 예상대로 정신나간 난이도와 보스 패턴을 보여줬고, 시간이 지나 유저들이 게임의 패턴에 익숙해져서 one coin으로 정복해갈 때쯤 갑자기 숨겨진 히든 보스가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그 사이 몇 년이 넘을 만큼 상당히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그때까지 히든 보스가 발견되지 않았던 이유는 말도 안 되는 등장 조건 때문이었습니다. 우선 그 조건은 모든 스테이지에서 노미스와 폭탄 미사용, 히든 아이템 전부 습득, 그리고 랭크와 히트수를 일정 수치 이상으로 올려야 하는 것이었는데요. 이러한 조건들을 모두 만족했을 때 드디어 숨어있던 보스 인바치가 최종 보스의 자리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최종 보스 타이밍 때 등장하기 때문에 사실상 처음부터 끝까지 위의 조건들을 게임 내내 지켜야 한다는 말인데요. 이러한 공격을 퍼붓는 보스들을 모두 상대로 말이죠. 조건이 이렇다 보니 숨은 보스의 정체가 드러나는데도 한참 걸리게 되었고, 드러난 인바치의 난이도 역시 일반인은 화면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저속으로 봐도 모를 만큼 정신나간 난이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고인물들이 도전을 하고 있음에도 현재 아케이드 기판 버전은 아직도 one coin clear가 단 한 명도 안 나왔다고 하는데요. 정말 케이브의 코멘트대로 이 게임을 노히트로 완전 정복하는 사람이 등장하는 날이 올지 의문입니다. 갓 오브 워에서 서브 퀘스트로 만나볼 수 있는 8명의 히든 보스인 발키리들은 공통 패턴에 추가적으로 특수 패턴이 추가되어 있는 적인데요. 각자 귀찮은 패턴을 탑재해서 피하기도 힘들고 데미지는 정신 나가서 몇 대만 맞으면 골로 가서 서브 퀘스트 중에서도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적들입니다.
하지만 흑막 뒤에는 더 큰 흑막이 있듯 8명의 발키리들을 하나하나 모두 잡아내게 되면 숨어있던 진짜 히든보스 여왕 시그룬을 상대할 수 있게 됩니다. 시그룬은 왜 그 어렵던 애들을 부하로 뒀는지 5분 만에 이해가 될 만큼 발키리들의 개같은 패턴을 모두 쓱 가서 사용하며 체력과 공격력 역시 말도 안 되는 수치를 가지고 있어서 적당한 수준의 성장 상태로는 단 한 방의 공격에 죽게 되는데요. 이마저도 높은 난이도 설정에서는 장비를 성장시켰다고 해도 한 방에 죽을 만큼 괴랄한 데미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갓 오브 워 최고 난이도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갓 중의 갓을 보여주는 거죠. 이를 상대하기 위해 발키리를 모두 잡고 장비를 올리는데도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리고 보스전 자체도 수십 분씩 소모가 되는데 그 사이에 한두 대만 제대로 맞으면 뻗어버리니 도전할 엄두도 제대로 안 날 정도로 피로도가 큰 보스입니다. 여기에도 갓 오브 워를 플레이하신 시청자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무사히 여왕님과 싸워 승리를 가져오셨나요? 대규모 오픈 월드 게임에서는 맵에도 아무 표시가 되어 있지 않고 그 속에 들어가기 전에는 숨어있던 퀘스트나 보스가 드러나지도 않아서 이런 걸 찾으면서 모르는 곳을 탐험하는 맛을 느낄 수 있지만 동시에 이러한 과정에서 못 가보고 놓치는 곳 역시 엄청나게 많은데요. 스카이림 시리즈를 하신 분들 중 안 본 사람은 있어도 만났을 때 안 맞아본 사람은 없다는 서리거인 카스타그는 생김새만 보고 판단하면 매운맛을 본다는 교훈을 알려준 히든 보스입니다. 엘더스크롤 3편에 처음 등장하여 설정상 5편인 스카이림에서는 정말 수많은 시간이 지나서 이때는 이미 카스타그는 죽은 상황이라 여러분은 그의 두개골을 찾아 퀘스트를 통해 유령으로 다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대충 봤을 때는 방어구도 없이 나무 곤봉만 들고 있어 만만해 보일 수도 있지만 드래곤의 최고 레벨이 75, 최종 보스인 알두인도 최대 레벨이 100이고 대표적인 어려운 난이도의 히든 보스인 에보니 워리어도 80레벨인데 얘는 90레벨이라는 엄청난 레벨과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격의 75%, 냉기, 독, 질병에는 100%의 저항을 가지고 있고 마비나 거침없는 힘, 그리고 치트키와 같은 이미지의 와바잭에도 면역을 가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냉기망토라는 개사기 능력을 두르고 있어서 지속적으로 주변 적들의 체력과 지구력을 쭉쭉 깎아먹어 얘가 방어구가 없는 게 아니라 애초에 필요 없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일반 평타에까지 냉기 피해와 둔화가 붙어 있어서 한 대만 맞아보면 아, 저게 곤봉이 아니라 예절주입기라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 이렇게 overspec으로 등장한 히든 보스이기 때문에 의외로 시시할 정도로 쉽게 잡을 수 있었던 최종 보스 알두인을 제치고 스카이림 내에서 가장 어려운 적을 이야기할 때 손꼽히게 되었는데요. 여담으로 카스타그를 처치하게 되면 카스타그를 우리 편으로 2분간 소환하는 스킬을 배우게 되는데 특이하게도 쿨 타임이 아니라 한 회차의 게임에 딱 3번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강력한 제약이 걸려 있어서 제약만 봐도 그 강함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히든 보스들이 국밥같이 자주 등장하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 그 중에서도 손에 꼽을 만큼 강한 보스를 논할 때 빠지지 않는 데어 리히터는 앞에서 소개한 여왕 시그룬처럼 만나서 상대하기 위해서는 헤레틱 소환수라는 이름의 강력한 보스들을 모두 쓰러뜨리고 나서야 대면이 가능한데요. 이 소환수들만 해도 각자 고유의 패턴과 대부분 수백만이 넘는 체력을 가지고 있어서 얘네들만 해도 어지간한 보스들과는 비교도 안 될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을 모두 처치해야 만날 수 있는 데어 리히터는 1200만이라는 미친 체력을 가진 본체, 그리고 파괴해도 파괴해도 다시 부활하는 두 개의 팔을 가지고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영혼까지 끌어서 풀 파워로 때려도 한 번에 줄 수 있는 데미지가 10만 아래인 것을 감안하면 1200만이라는 체력은 어이가 없는 수준인 겁니다. 그 와중에 부활하는 팔을 신경 끄고 손을 안 댔다가는 주기적으로 한 방에 죽을 수밖에 없는 수십만의 데미지를 주는 궁극기를 시전해서 어쩔 수 없이 팔을 파괴하는데도 턴을 소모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그냥 명치만 계속 때려도 한참 걸렸을 전투가 팔도 제때제때 부숴줘야 해 전투가 상당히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마저도 도중에 죽으면 다시 해야죠 뭐. 정말 공방 모두 모자람이 없는 최강의 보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담으로 이렇게나 까다로운 적이지만 게임 내 등장하는 돈만 주면 일격에 적을 쓰러뜨려주는 소환수인 요진보를 잘 이용하면 어이없게도 그냥 일격에 클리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모든 상태 이상에도 면역일 만큼 튼튼하게 만든 녀석인데 포기하고 넘어가고 싶은 유저들을 위해서였는지 왜 이 방법은 막지 않고 먹히게 그냥 놔뒀는지 의문이네요. 게임 역사상 가장 유명한 히든 보스, 히든 맵으로 손꼽히는 디아블로2의 카오방과 보스 카오킹은 엄청난 사랑을 받은 만큼 수많은 게임들에서 패러디를 했는데요. 그중 토치라이트에 등장하는 호스방은 소 대신 말이 등장하는 숨겨진 공간입니다. 이 말들은 혼자가 아니라 보스라 하기 조금 애매하고 말들도 강해 보이는 외관의 말이 아니고 그냥 일반 말 그 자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그 스펙만큼은 보스가 아니라면 말이 안 되었는데요. 이곳에서의 말들은 카오방처럼 소들이 떼거지로 몰려드는 것 대신 훨씬 적은 개체수로 말들이 극소수정예로 덤비게 되지만 얘네가 막말로 최종 보스보다 훨씬 강했습니다. 왜냐하면 만렙인 100렙 상태에서도 그냥 한 대만 맞으면 죽어버리는 데다가 사기적인 아머 수치를 가지고 있어서 역으로 유저들이 시전하는 대부분 스킬들은 데미지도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꼭 똥게임에서 치트 캐릭터 만들듯이 재탕한 듯한 말스킨에 스탯은 0 하나 더 넣은 듯 치트급으로 만들어 올려놓은 데다가 한술 더 떠서 이 맵에서는 쉽게 말에게서 도망칠 수 없게 이속 증가 아이템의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법을 모르면 한 마리도 절대 못 잡는 수준이지만 유저들은 이 동물의 탈을 쓴 치트 보스를 상대로 지형과 넉백 스킬을 적절히 활용해 아예 사정거리 내에 접근을 못하는 방식으로 한 대도 맞지 않는 방법을 고안해 말들을 공략했는데요. 세상 그 어떤 적보다 만만해 보이지만 누구보다 강했던 이 말들이 만약 근접 공격이 아닌 원거리 공격이 가능했다면 정말 지옥을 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마 오늘 나온 보스들은 깊게 해당 게임들을 플레이하지 않았으면 처음 들어보는 경우도 있었을 거고 실제로 공략한 보스들은 손에 꼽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한창 플레이하는 게임 속에서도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은 히든 보스가 있을지도 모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만나본 히든 보스들 중 가장 악랄하게 강해서 인상에 남았던 보스는 누가 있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